자, 십사 번입니다. 그림 가는 어느 날 공오 시 우리나라 주변에 적외 영상, 아, 적외 영상이 나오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들어야 돼요? 어, 적외 영상에서 밝은 색은 높은 구름을 의미하는 거고요. 음, 어두운 색은 낮은 구름을 의미하는 거다. 이게 머릿속에 딱 떠올라야 되겠죠? 나는 다음날 공구 시에 지상일기도예요. 아, 공오 시와 공구 시 시간 차이가 좀 있죠? 여기서 일로 가는데 약 한, 한 이십 시간 정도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지상일기도를 보니까, 아, 여기 뭐가 보여요? 아주 특징적인 게 여기에, 그렇죠, 태풍이 있구나. 요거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그랬는데요. 기억을 보니까 가의 A 해역에서 표층에서 침강이 나타난다. 자, 이 기억 보기를 보고 이게 뭐지? 이러면 곤란하죠. 이 가의 A 해역이 지금 이십 시간 뒤에 지금 태풍이 여기 있으니까 이십 시간 전에 그 어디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기억 보기를 보고 표층에서 침강 요거 딱 읽는 순간, 아, 요거는 저기압 용승을 얘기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됩니다. 저기압 용승이 주로 이제 태풍과 관련해서 이제 잘 나오는데, 태풍이 저기압이잖아요. 그것도 강력한 저기압이죠. 저기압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부근을 지나갈 때 바람이 반시계 방향으로 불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바람이 불어 들어간단 말이에요. 반시계 방향으로. 그러면 북반구에서 움직이는 물체들은 오른쪽 구십 도 움직이는 방향에 오른쪽 구십 도로 전향력을 받기 때문에 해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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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갑니다. 그 무슨 얘기예요? 해수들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꾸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그럼 이 가운데 부분에서는 해수가 빠져나가니까 어쩔 수 없이 용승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게 저기압 용승이죠. 음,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침강이 잘못 얘기했네. 땡인데 사실 이 생각이 들었어야 되는 거죠. 자, 기역은 땡이고요. 가에서 구름 최상부의 고도는, 이건 너무 쉬운 얘기입니다. 구름 최상부의 고도는 그랬는데 B를 보니 사실 B도 그렇고 A도 그렇고 이건 뭐예요? 어, 밝은 색이잖아요. 높은 구름입니다. 근데 C 같은 경우에는 어두운 색이죠. 낮은 구름인 거죠. 그래서 B가 C보다 높다 그랬습니다. A나 B는 C보다 높아요. 맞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디귿. 나에서 풍속은 E가 D보다 크다 그랬는데, 풍속 같은 경우에 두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일기 기호의 꼬리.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돼 있는 게 풍속이 약한 거죠. 이건 이제 사실 긴 게 오 미터, 여기 이 미터, 이건 그냥 이 미터 하나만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일기기호의 꼬리가 없을 때는 뭘 보냐, 풍속이. 그러면 그거는 등압선 간격이죠. 등압선 간격이 좁을수록 풍속이 크다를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풍속은 이가 D보다 크다 그랬는데 이가 지금 등압선 간격이 좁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맞는 얘기가 되겠죠. 정답은 니은 디귿 사 번입니다.